예전하고 앞으로의 것을 좀 비교해 주시면서 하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고객분들을 만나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럼 십 년이나 지금이나 툴이 바뀐 건 아니거든요.
음, 음. 네네.
아까 뭐 환경이 뭐 구축형에서 이제 클라우드로 바뀐 건 기술의 환경이지 영업 활동이나 영, 예, 영업 사원들 입장에서 바뀐 게 없어요.
음. 본질은 안 바뀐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래서 그럼 이 툴을 쓰면 내가 뭐가 좋아질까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이런 이제 세 가지에 대한 좀 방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제 과거에는 사실은 영업 활동들이 보면 그 윗사람들이 어떤 관리 측면이 강했어요.
네네.
그래서 매일 모여서 레포트 내고, <laughs> 예, 아까, 예, 돌아와서 보고하고.
음. 음. 그렇죠. 주간회의하고, 음, 음, 음. 네.
근데 사실은 영업 현장에 계신 분들은 그게 아니라 나는 내 목, 매출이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 기회를 많이 주는 게 원해요. 그 매니저한테 맨날 보고하는 것보다 너, 아, 본부장님 뭐 또 기회 없으세요?
음. 아. 아, 아시, 아시. 어.
예, 누구 누구 아세요?
어.
이런 기회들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런 세일즈 도구들은 그런 기회들을 소통이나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기회들을 많이 디벨롭을 도와줄 수 있는.
음. 음. 아, 그러니까 영업사원을 속된 말로 뭐 막 이렇게 통, 뭐 이렇게 재촉하고 막 채찍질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뭔가 최대한 이 사람의 그 잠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도 도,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맞습니다. 네, 아까 좀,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죠.
음,
지금 영업사원들도 내가 도움이 안 되면 안 쓰거든요. 근데 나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 그러면 어려운, 아까 같이 데이터 넣고 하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아, 예, 맞아요.
그래도 열심히 쓴다는 거죠.
맞아요. 우리 경품 주면 회원 등록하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어, 어, 음, 음.
예. 그런 것처럼 최근에 이제 영업관리 솔루션들은 그 영업사원들의 파이프라인들을 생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걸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쪽의 기능들이 많이 이제 탑재돼 있고 돼 있습니다.
아, 아, 네네. 아. 아, 그러니까 어떤 영업 관리자의 관점이 아니라 영업 사원, 사- 담당자의 관점에서 이, 이 시스템이 구현이 되면 굉장히 좋겠네요, 진짜.
예, 예, 담당자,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두 번째도 같은 거죠.
예. 음,
과거에는 영업의 관리자들이 매출 목표 대 실적 대비 너, 안, 너 노란색이야, 빨간색이야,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셨거든요.
음, 음, 음. 네네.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영업 담당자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영업 활동을 하는데 어떤 가이드를 주고, 어, 내 이 시점에서 고객을 만나야 되는데 못 만나고 있구나.
음, 음, 네. 음,
이런 방법들을 아까 좋은 템플릿도 공유하고, 그래서 실제로 영업 현장에서의 위험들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통찰력이나 가시성을 제공해주는.
음, 어, 음, 네. 어, 지금 말씀하신 거 단어 하나하나, 구절 구절 하나하나가 다 지당하신 말씀이시거든요.
네.
<laughs> 너무나, 너무나 이상적인 말씀하시는데 좀 궁금한 게 진짜로 오라클 세일즈 클라우드가 이렇게 돼 있나요?
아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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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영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이렇게 이런 느낌 받아요? 정말?
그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까 엑셀이나 기술은 툴이에요.
네. 클라우드가 툴이다. 아, 아, 문화.
예. 예. 근데 어, 그런 걸 저희가 이제 경쟁사 대비 Oracle이 뭐가 좋냐라고 표현할 때 두 가지를 얘기해요.
아, 회사의 문화가 이렇게 어떤, 네.
사실은 그 기업이 어떤 제품을 만들잖아요.
음.
그 제품에는 그 기업의 문화나 그 기업의 사상을 품고 있어요. 그 기업이 어디서 출발했느냐.
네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Oracle의 세일즈 클라우드는 처음부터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이런 클라우드나 on-demand 서비스를 했던 기업들이 많아요.
네.
뭐 경쟁사 같은 그런 경우는 아까 전통적인 방식을 가져왔지만 Oracle이 지금 시작하는 방식은 지금 같은 방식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네네. 음. 네. 어, 이런 사상으로, 어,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이제 이제 스마트한 아까 같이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모바일이라는 이런 기술 환경들을 현장에 embed 시켜서 영업 활동이나 생산성을 높일 수 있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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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같이 활동 끝났는데 사무실 들어와서 실적 입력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모바일도 입력하거나 실제로 뭐 승인도 내고 견적도 낼 수 있는 그런 스마트한 영업 환경을 제공해 줌으로써 좀 불필요한 영업사원들의 어떤 그런 부가적인 활동을 배제하고 영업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툴이라고 보시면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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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번에 그 Oracle 오픈월드에 그 레, 래리 엘리슨 회장이 그 keynote speech하는 걸 영상을 봤거든요.
됩니다. 네. 네. 네.
한 시간 이십 분 봤는데 놀란 게 그분이 거기서 세일즈, Oracle 세일즈 클라우드를 직접 시연을 하면서 <laughs> 거기서 그걸 일일이, 야, 정말 그분이 세일즈도 하셨다면서요, 예전에 젊으셨을 때.
네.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어, 그런 <laughs> 이걸 굉장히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러면서 앞으로 굉장히 이게 사용자 관점에서 많이 진화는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그, 그 영상을 보면서.
네.
예.